골룡, 아? 골룡, 공룡, 공룡.
날 바라바라봐.
그럼요, 저 외국인이거든요.
한국에 온 지 일 년 됐지? 좀 알아들을 수 있지? 응, 그래 그래. 발음 잘해, 방송.
그럼 반성, 반성.
발음 잘해, 방송. 저는요, 맵고 <laughs> 이거 고춧가루 들어가요. <laughs> 맛있어요. 여기 고춧가루가 짱인 것 같아, 진짜. 콧냄새나, 콧냄새나.
끝! 진짜 이뻐. 뭐야, 이 둘이 커플 같잖아.
이게 치, 치, 치,
김, 밥.
어, 너무 예쁘게 듣는다.
치즈김밥, 치즈김밥.
아. 아.
먹으면서 바다 향기가 올라오네. 바다요? 바다네요? 바다.
엉덩이, 엉, 당, 이, 엉덩이.
엉, 덩, 이, 엉덩이. 아.
막 벌점을 받고.
어.
야, 이거 음식 먹으면 안 돼.
네.
왜 음식 먹니?
네. 어? 에? 응?
어.
어? 에? 에? 나니? 나니? 돌멩이? 돌멩이 때문에 내가 넘어진 거였어.
응.
따!
오케이!
르! 쯔! 릉!
하고 있어?
으!
어.
따르르!
오케이.
따르르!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지 않는 채영이를 기다리기.
아, 이제 안 그러네? 그러면은 흰색 보이는 거 있잖아요. 신. 기억 안 난다.
멋있게, 귀엽게, 예쁘게,
새삼스럽게, 매력적이게. 골룡, 골룡, 공룡.
그러면 얌얌이 덜 돼 있는 것 같은. 뭐라고요? 얌, 얌얌이요. 얌얌.
괜찮겠어요?
아니요.
<laughs>
나연 언니 없으면 안 돼. 그럼 해야겠다.
아까는 추파찹스 맞나? 추파찹스. <laughs> 이를 먹었고요.
야, 너네만 미공개 나갈 거냐?
나 거의 안 나왔다니까 미공개.
미, 제,
먼,
지.
자.
미세먼지? 먼지예요. 뭐, 먼지예요.
난 안 해.
아니 그 있잖아요. 저희가 리얼리티 나갔을 때 그 영상인데 연사 영상인가? 연산인가? 막 그렇게 쓰신 거예요, 자막을. 전 했어요. 바람을 영상 이렇게 했는데 그게 <laughs> 왜 연상이라고. 이 머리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?
이 빵구 똥꾸야! <laughs> 여러분 하트 많이 눌려줘요. 하트 하트 하트. 뿅뿅뿅뿅.
잘했죠? 입덕하세요.
원스 요즘 너무 잘 못 만나서 진짜 보고 싶어요. 이거 진짜 진심이에요.
안 졸어?
아무 아무쪼록 어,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.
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여러분 짱입니다. 벌써.